일, 이, 삼은 이승만, 사는 윤보선, 오, 육, 칠, 팔, 구는 박정희, 십은 최규하, 십일, 십이 전두환, 십삼은 노태우, 십사 김영삼, 십오는 김대중, 십육은 노무현, 십칠은 이명박, 열팔 박근혜, 십구 대 문재인 대통령! 일, 이, 삼은 이승만, 사는 윤보선, 오, 육, 칠, 팔, 구는 박정희, 십은 최규하, 십일, 십이 전두환, 십삼은 노태우, 십사 김영삼, 십오는 김대중, 십육은 노무현, 십칠은 이명박, 열팔 박근혜, 십구 대 문재인 대통령! 일, 이, 삼은 이승만, 사는 윤보선, 오, 육, 칠, 팔, 구는 박정희, 십은 최규하, 십일, 십이 전두환, 십삼은 노태우, 십사 김영삼, 십오는 김대중, 십육은 노무현, 십칠은 이명박, 열팔 박근혜, 십구 대 문재인 대통령!